이 사람이 저 사람이고 저 사람이 저 사람. 아, 그니까 아니 맞네. 그리고 한국인 1랭크에 있는 사람들은 친추 목록 보면은 토끼네. 나랑 관련된, 그러니까 내 주변 지인이랑 관련된 사람이 개 많아. 판이 얼마나 좁길래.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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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오케이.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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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Nice 링커. 나 안 잡네? 아, 무조건 나한테 오지, 그치? 와인드업 아니다 이거. 좀 느리다 던지는 거. 아니, 와인드업인가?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. 미안해, 그러지마. 그러지마, 변태야, 하지마. 와인드업인가? <laughs> 화났냐? 충전하고 와. 한 번 더 하자. 아, 재밌다, 야. 한 번만 더 하자. 일로와, 일로와. 한 번 더 하자. 기다려줄게. <laughs> 화났다. 세 발 남았네. 스프린트 써주고 앞으로 쭉 달리자. 팅커로 맞는 것 같은데? 이 정도 되면은. 일로 돌자. 토끼가 이속이 느려가지고 뺑뺑이 존을 개많이 돌 수 있어, 이거. <laughs> 타이어 맞았어, 씨. 화났어? 아, 그러지마. 타이어 맞았냐, 거기서 하필. 또 충전하고 한 번 더 하자. 일로 와봐. 한 번만 더 하자. 재밌다. 얍. 오, 맞을 뻔했다, 씨. 스프린트 한번 써주고. 옆으로 피해! 그렇지.
뺑뺑이 존 개많이 돌아야지. 와, 드디어 맞았다, 씨. 아! 뭐야, 갑자기 에임이 좋아졌어. 왜 이래? 에임 개 좋아. 아, 미안해. 에임 개 좋잖아. 과녁으로 나 쏘고 있다, 지금. 큰일 났다. 과녁행 됐다, 과녁행. 요거는 직처니까 우리 팀이 센스가 있으면 안 구해야 되는데. 야야야야야야. 큰일 날 뻔했네, 개꿀. 천천히 구해도 될 것 같은데, 이거는. 빨리 구해봤자 이득이 없을 건데. 오이씨. 뭐야. 저격하지 마라. 어디 간지 모른다, 이거. 아, 봤다. 아, 피자국. 어까. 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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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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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야. 나무야. 너 도끼 다 썼냐? 도끼 있지, 너. 그치? 이거 도끼 몇 발도 있을 건데, 지금. 한 발, 한두 발 있을 건데, 너. 그러지 마. 나 잘못했다. 발전기 개 빠른 거 봐. 이런가 살인마 누가 아니야. 이렇게 나만 잡으려고 하는 사람 아니면은 웬만하면 살인마 안 해, 지금. 어디 가지? 한 방인가? 뭐해? 한 방 맞는 것 같은데? 빠른데? 아까보다? 굉장히 빠른데? 아가씨 저리가. 한 방 같아. 한 방이야, 이거. 한 방 아닌가? 원래? 나갑니다, 빵빵. 스프린트. 한 방 아니네. 삐졌어. 삐졌어.
아니, 이거는 아이템 들고 있는 애가 있네. 저 그랜이냐? 아니네. Fucking rabbit. 뻑. <laughs> 화났어. 얘 이상해. 멘탈 나갔나봐. 나도 아까 프레디 때 멘탈 저렇게 나갔는데.